출신인 거 몰라? 엠비씨 개그맨인 거?
진짜요?
아, 잘 모르는구나. 그럴 수도 있지. <coughs> 아니 근데 뭐 지금 뭐가 중요하냐 그게.
음.
어쨌든 스물아홉은 안 되는데 빅뱅 탑은 된다고? 이거 얼굴만 보겠다는 거지?
아니요.
그러면
저는 마음을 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또? 방금 아저씨 같아서 싫다며. 자, 잠깐 이상형, 이상형 친, 친구 이상형 어떻게 돼요?
아니에요. 얘한테 물어봐요.
아, 옷 잘 입고 기준이 누구예요?
저는요, 옷 잘 입고,
류승범처럼?
아니요, 좀 모델.
모델 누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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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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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걔? 이수혁처럼?
응, 응.
어, 지디처럼?
음.
그리고 어,
그런 거랑요. 음, 키 크고, 음.
키 몇 이상? 백팔십? 어, 그리고
야, 너 뭐 김치 각이래.
<laughs> 아니, 이건 김치가 아니야. 이거 희망사항, 희망사항.
아, 그럼. 아, 오빠도 그래. 오빠도, 오빠도, 어, 그리고 성격적으로는
그러니까요. 네. 없어요. 어, 좀, 조금 또라이?
어, 또라이. 옷 잘 입고 키 큰 또라이.
음.
어, 이광수?
성격이, 응? 아, 어, 좋아요, 좋아요.
이광수.
근데 광수는 너무 크지 않아요?
어, 광수가 네 친구야?
<laughs> 죄송해요.
아니야, 죄송할 건 없어. 어, 그래 그래. 친구는 뭐 뻥튀기를 이렇게 많이 먹어.
맛있어서 안 먹을게요.
음, 잘했네. 아니, 아무나 안 먹어.
네. 네? 잘했다면서요.
음, 아니 아니 잘했어.
네.
음, 그래 그래.
<laughs> 네.
너 좀 옷을 이렇게 해라, 아가. 어, 좀 좀 야하다. 어. 나올 때 뭐라 안 하지?
네?
가, 가족들이 좀 뭐라 안 해?
전 프리하답니다.
아, 그래? 음, 알았어. 맛있는 거 나오면 맛있는 거 먹고. 예, 오늘은 홍대에서 몇 시까지 있을 생각이었어요?
저희 한, 한 시?
음. 한 시?
네? 열한 시?
한 열한 시, 열두 시?
이것들이 미쳐가지고 지금 시, 때가 어느 때인데 아홉 시면 들어가.
그러니까 말이야.
밥 먹고.
네.
지금 몇 시야? 여, 일곱 시 오십일 분이니까 밥 먹고 아홉 시에 들어가. 어디 살아?
인천이요.
인천. 인천이면 아홉 시면 가야지. 버스 타고 가야지. 어떻게 새벽 한 시에 가면 어떻게 가 인천을? 지하철이 끊기잖아.
그러니까 아니, 막, 막차 타고 가려고 했어요.
어. 아, 막차 타고.
응.
어. 훈장님. <laughs> 아재.
네.
아, 이거 꼰대 같아 이런 게?
네? 아니요?
괜찮아?
네.
어. 그냥 나는 많이 여동생 같으니까 그러지.
철구의 도시.
<laughs> 신기하다.
저거 닮았다, 이거.
나?
네, 철, 그 최군님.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어, 개같이 생겼다는 거야?
이거 요즘 인기 있는 거예요.
아, 그래?
네, 저거 뭐였지, 이름이?
몰라, 저거 좀,
<laughs> 야, 저 개 닮았다고?
진짜.
저희 별풍선 터지면 저 자세 하기예요. 예!
예.
어, 핀과 제이크라고? 어.
음, 저거 막 어린이들이 보는 그건데, 아니요?
별풍선 좋아하는. 니네 다 전라도니? 왜 사투리 자꾸 써 전라도를?
엥?
네?
이게 어떻게 사투리예요?
카메라 저기다 두고 우리, 아, 이따 밥.
카메라 저기다 두고 저기다 두고.
카메라를 저기다 두, 두면은 안 되겠죠?
인천은 광역시예요.
어, 그래? 별풍 BJ 한번 해봐. 그러면 그렇게 별풍선 좋아하고 관심 있으면.
어?
음.
왜 왜?
야, 부디가고 출신, 야, 니.
응? 응? 뭐라고? 뭐라고?
너 신상 공개됐는데?
어디 어디?
뭐야, 다다별 누구야?
다다별 누구야?
야, 너를 밝혀. 유치하게, 치사하게 말이지. 어?
<laughs>
네 자신을 밝혀.
나 다, 나 다다별이랑 돼. 박은비 아니야?
아니겠지. 어, 네 이름을 밝혀.
어떡해? <laughs>
우리 신상 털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리고 니네가 뭐 자, 나쁜 짓을 해야 신상이 털리지.
음, 맞아.
음, 그래. 스무 살, 스물한 살에.
헐.
네.
박은비 누구니 지우야.
박은비래?
아니 걔가 좀
너 어렸을 때 참 체지우라서 많이 놀림 받았겠다, 야.
네.
음.
어떡해?
철주랑 안 닮았다고.
음, 남자친구는 어디 있어?
지금이요?
어.
가평.
가평에서 언제, 뭐 저녁을 언제?
구월 말 아니 네.
얼마 안 남았네. 사 개월 남았네. 어, 그래. 남자친구가 오빠구나?
네.
이 년을 기다린 거야, 지금?
아니요?
그러면.
사귀었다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어요.
어. 어, 사귀었다가 군대 가서 헤어졌다가 이제 전역할 때쯤 되니까 다시 만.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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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더 이상은 묻지 않을게.
그거 아니고 남자 네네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어, 그래 그래.
<laughs>
예.
친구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저요?
음,
음, 키가 컸으면 좋겠어요.
팔십 이상. 어.
어?
그리고
어떡해?
왜?
왜?
맹호부대 털렸어.
어.
어?
어?
아니 그냥 막 친 거야.
장난치는 거지.
아 그런가?
막 친 거야. 막 친 거가 걷어 걸린 거야.
아 진짜로?
음.
우와 신기하다.
메모모?
음, 맹호 부대라고 올렸는데 어.
음.
또 음, 이상형이.
네? 네?
이상형이.
쌍꺼풀이 없고 눈이 조금 찢어졌고.
음. 음, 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네.
어떻게 진짜 다 알지?
저기 이제 저 김영광이나 어, 눈 이렇게 눈, 눈웃음
신기하다.
<laughs> 이상형 말해주세요.
치는 남자들이 있죠. 내 이상형? 내 이상형은 저기, 아, 그건 얘기할 수 없어.
그래요? 음.
이상형이 마오이 소라 이런 거 아닌가?
너 아오 아오이소라를 어떻게 알아?
일본어 시간에 배웠어요.
아, 일본어 좀 쓰니?
아니요, 저 일본어 세 개 맞았어요.
저 칠십칠 점. 아 칠십구 점, 칠십구 점.
어, 자, 먹을 거 나온다.
잠시만 실례할게요.
아오이소라가 뭐 하시는 분인지 알아요?
배우.
배우, 유명한 배우.
어, 알, 알고 있구나.
응.
그럼 됐지 뭐.
이거 몇 시까지예요?
야, 니네 밥 사주면 이제 나도 집에 가야지.
아.
니네 어차피 술 안 먹잖아. 오빠는 원래 술 먹으니까. 니네 지금 나이가 술 먹으면 걸리지 않나?
오빠는 밥 안 드세요? 드시죠?
네?
그렇지. 넌 술 먹으면 이제 걸리지 않아?
네.
그렇지. 뭐 대답을 이렇게 미지근해?
아, 네. 걸리죠. 안 되죠.
너, 넌 되고. 음. 야, 너 신상이 약간 공개되고 나서 그때부터 약간 지금 좀
아, 살짝 지금 쫄았어요.
그러지 말래니까. 아까도 그랬어. 아까도 그래.
저희 사실
아, 그래요?
어, 뭐가 겁나니? 세상이 뭐가 겁나니?
아니, 아, 좀 아.
어, 뭐가 겁나?
맞아, 좀 그래요.
그러게요. 저 쫄본가 봐요.
맞아요.
쫄보.
너 왜 내 시...
야, 잠깐만, 너 고등학생이야?
네.
<laughs> 고삼, 고삼.
저희가 오늘 사실 오늘 시험은 끝나가지고 우리가 놀라고
오늘 시험 봤어요.
아, 콧, 아, 콧물이야, 씨.
왔, 놀려고 여기로 왔는데
야, 씨! 그럼 말했어야지, 씨. 술 시킬 뻔했잖아, 씨.
근데 드세요.
아, 친구는?
괜찮아요, 드세요.
저도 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언니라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희가 이제 아 이거 막 우리 신고하면 어떡해요?
아, 이, 맞아. 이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이거는 말하면
야, 오히려 잘 됐다. 미리 얘기해줘서. 만약에 니네가 스무 살이라 갖고 오빠가 술을 시켰다가 그랬으면
왜요?
아, 맞아, 맞아.
오빠 이거지.
아, 그렇구나.
철컹철컹.
그럼 우리가 잘했다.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오히려 잘했어. 어휴.
우왕!
어, 그랬구나.
<laughs> 어딘가
그러니까 저희가 아니
어, 오늘, 그러니까 오빠 얘기해줄게.
아, 이거, 이거 말하지, 말하지 마.
오늘 생, 저 시험이 끝나서 오랜만에 홍대 놀러 나가는데
아, 아.
화덕 피자를 먹으려고 왔죠.
화장도 좀 하고 이쁘게 하고 나왔는데 괜히 또 방송 나오니까 고등학생이 나왔다 그러면 또 애들이라고 화장 진하게 또
네. 네, 그러면
어.
욕먹을 것 같으니까 순간적으로 스물 살에 말하고 끝날라 그랬는데 스물 살이라고 뱉어놨는데
우와.
말 진짜 잘해.
오빠가 밥 사준다 하니까 밥은 얻어먹고 싶고 그냥 밥은 왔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자꾸 속이면 안 될 것 같고 누가 신상 올리니까 왠지 혼날 것 같으니까 그랬다는 거. 우리 그 정도는 귀여워. 이해해줘. 어, 오케이. 인정. 음, 인정.
사랑합니다.
고삼?
네.
고삼?
이제 이제 우리
고삼이 진짜 좋잖아. 응?
안 좋아요.
고삼, 나는 고삼 좋던데. 고삼 때 기억이 난 제일 좋아.
노인정이야?
고삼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
맞아요.
음, 지금을 즐기라고. 음. 그럼. 아니, 근데 고삼에 이제 군인을 기다려?
네.
아, 그건 진짜야?
고일부터 기다렸어요. 고, 아, 고, 네.
고일부터 군인이었다고? 아, 그래?
스물, 지금 스물하나예요.
아니, 근데 고일이 군인, 고, 군인이 고일을 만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때 열아홉이었어요.
아, 열아홉 대 열아홉, 일곱을 만났고?
네.
아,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아니야.
아, 저 간호 학원은 다니고 병원에서 이- 지금 실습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구라쳤다고 막,
어, 괜찮아, 괜찮아, 얘기야. 하지 마.
이거
어.
열,
부금이야?
막 주작, 주작이라고.
열일곱, 열아홉.
이거 어디 어느 쪽에 놔둘까요?
음, 그런 얘기. 여기 놔주세요. 음, 음, 괜찮아. 나쁜 사람들 없어, 우리 시청자들. 음, 그럼 괜찮아. 음, 봐줘.
인천 무섭다 못 맞추겠다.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어, 음악, 음악 좋다.
음악, 아, 눈물 날 것 같네. 음악이 막 이러니까.
그니까 눈물 나네.
When I dream. 그랬구나. 아유, 귀엽다. 그래도 고마워. 말아봐.
잠시만요.
자, 우선 나가사키 짬뽕이 나왔습니다.
우왕.
이야, 양이 많다.
그니까.
밥 안 먹었지? 어, 마, 많이 먹어.
네, 저는
어, 많이 먹고. 홍대 몇 시에 나왔니?
방금 왔어요.
방금요.
방금 왔어. 그러면은 좀 먹다가 어, 열두 시 전에 들어가.
아, 네.
음.
당연하죠.
뭐 타고 가니?
지하철?
이, 인천이야?
천사백 번?
네.
음. 그래, 그래. 먹어, 먹어.
<laughs> 자기들도 고딩 때 술 마셨대.
택시 타면 얼마나 나오니?
어, 택시 타면 얼마야?
아, 여기서 택시 못 타지.
왜 못 타?
너무 막힐걸요?
아, 그래?
응.
어, 알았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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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맛있게 먹어.
제가 드릴게요.
아, 어, 어, 맞다, 맞다. 잘
응, 어 그래. 음,
잘
먹겠습니다.
잘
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먹어, 먹어.
근데 이거 오빠도 먹어야 되지 않아요?
맞아.
음, 먹을 거야, 알아서.
그래요?
음, 마음이 참 착하다.
진짜요? <laughs> 우리 먹어도 돼, 이렇게?
어, 그럼. 니네가 오늘 게스트인데. 어, 아이, 고마워.
어, 오.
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야 되는 거구나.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어, 신경 쓰지 마. 먹어.
나도 해줘.
<laughs> 아프리카를 많이 보는구나. 오빠는 진짜 아까 알아봐줘서 너무 고마웠어.
이거, 이,
아, 다 최군은 다 알죠?
나 아까 내가 너 고삼인지 몰라 모르고 내가 스무 살인 줄 알고 만약에 막 색드립이나 십구 금 드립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아, 근데 요즘 고딩들 다 그래요.
왜? 요즘 고딩들 다 그래요.
아이, 그건 아는데 적어도 내가 그러면 안 되지.
아, 네.
니네끼린 그래도 되는데 나도 뭐 나도 일찍 시작했으니까 상관없는데.
일찍 뭘요?
<laughs> 알지?
아, 알지, 알지. <laughs> 일찍 방송 시작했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요.
그쵸?
어, 방송을 좀 일찍 했으니까. 음. 아유, 많이 먹어라.
네.
아, 고삼이라고 생각하니까 순간 내가 경직됐다 지금.
네?
경직됐어 이거 벌써.
그럼 다시 시간을 효, 호로록 돌리면은
호로로! 뒤로, 뒤로 감기, 뒤로 감기.
저희 사실 마흔여섯 살입니다.
귀여, 귀엽다.
서프라이즈.
귀여워. 넌 나오면 닭발도 먹고 해. 뜨거 뜨거 뜨거.
안 뜨거요.
음.
드세요.
어, 그래 그래.
아, 나 왜 이렇게 앞머리가 이상하냐?
아, 맛있다. 오빠 방송이 매너 채팅하고 사람들도 되게 좋아.
네. 그런 거 같아요.
음. 뭐.
맞아요.
막 색드립도 안 치고.
음. 치는 거 네가 치지 시청자들 안.
완전 신기해.
부금, 부금. 부금 욕 존나 해.
야, 이쁜 말 써.
부금 욕 완전 많이 해.
음, 이쁜 말 써. 이뻐가지고.
심쿵당함.
음. 자꾸 그렇게 자기가 스스로 언어로서 자기를 낮추지 마.
네.
음, 나쁜 말 쓰는 게 이쁜 게 아니야.
맞아.
저 지금 깨달았어요.
음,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잖니? 음, 누구나 쓰니까 자기는 쓰지 않는 게 더 이쁜 거란다.
맞아, 맞아.
음.
<laughs> 우리 지우 예쁘대.
음.
<laughs> 완전 웃기다.
앞머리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상하냐.
왜요?
아. <laughs> 분장이라고. 아, 우리 지훈이도 있구나. 지훈이도 퍼줬어 누가? 네. 어이구 이쁘네.
제가 찍어드릴까요?
응, 응.
아니요.
야, 그거는 걔 오바다.
이거 하는 거니까.
그래? 미안.
아유, 맛있다.
이거 카메라 저기다 해놓고 편하게 드시면 되지 않나?
음, 마음은 이쁘다.
맛있어.
음, 지훈아, 일단 이제 try 해주라.
맛있다.
재미없대.
재미없다고요? 어떡해요?
한두 명 얘기하는 거야. 아이, 뽀금 좋다 여기. 밥 먹고 뭐 할 거야?
네? 이제 또 카페 가고 그래야죠.
아, 카페 그래. 밥 먹고 커피나 먹고 또 그렇게 하고.
옷 보고, 옷 보고.
야, 근데 왜 홍대까지 왔냐? 인천에도 똑같이 먹을 데 있고. 야, 골라고.
사람, 사람 구경하러.
홍대? 인천도 사람 많잖아. 하긴 근데 오늘 여기 왔으니까 이렇게 또 우리 만났지.
네, 네.
와가지고 최군을 만나려고 사실 왔어요.
맞아요.
야, 네 친구야?
최군, 최군 오빠를 만나려고 왔어요.
최군님.
최군님을 만나려고 왔어요.
장난친 거.
쪼름.
쫄았어?
네. 완전 쪼름.
아, 아 귀엽다. 클럽 갈러 온 거 아니지 니네?
클럽을 어떻게 가요?
아, 거기 어떻게 가요?
음, 음, 오빠는 갔었지 다.
오.
이열!
액면가가 선생님 액면가. 나 진짜 예전에 그런 적 있어. 예전에.
근데 저, 저희가 좀 어려 보이는 편이에요.
음, 너네 좀 어려워. 예전에 내가 우리 학교 교복이 약간 정장 같아. 노트북 가방 들고 예전에 학교를 가는데 택시 타고 고등학교 때 저 기사님이 나한테 아이고 선생님 요즘에 애들 말을 잘 안 듣죠? 에? 딱 이러더라고. 그러면 이제 나는 내 먹어 먹어.
네?
아니야 아니야 먹어. 음. 집중력이 떨어지네.
음, 오이시.
너 이쁘게 나온다 야 서우.
여기 각도가 좋아요.
어, 어 이쁘게 나온다.
이 빛 이렇게 막 하는 거 없어요? 얼굴 주변에? 이렇게 얼굴 주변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빛 반짝반짝 하는 거. 그 뭐지? 이모티콘 있잖아.
어?
이렇게 얼굴 이렇게 주변에 반짝반짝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거, 이거?
어.
이모티콘?
어.
그런 거 없네요, 얘가.
아 지금? 지금은 안 되지. 아 뭐야 이게? 처음처럼님께서 백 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우와!
아이고 소주 한 잔 먹어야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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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우리 저 뼈 없는 불닭발.
아니 오돌 오돌뼈 만드는
야 오돌뼈.
오늘병.
아
아,
음.
오돌뼈.
뭘 이렇게 많이 시켰지?
저, 저, 또 지금 얘도 시청자분 한번 보여드려야 돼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야 양이 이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이거 얼마 안 하거든 오돌뼈.
홍대 살롱이에요.
<laughs> 야 이게 소주 안주인데 아유.
드세요.
맛있겠다.
나 뭐?
너 이거 막 먹고 맛
네, 드
방송 중이잖아.
평가해봐.
뭐 먹방이야?
응, 너 그런 거 잘하잖아.
<laughs> 심층수만?
심층수 맛입니다. 이런 거.
심층수?
아, 이제 감 떨어졌어.
한번 해봐.
아니, 난 노잼일
어우 치즈가 있네. 주먹 안에.
우와, 맛있겠다.
어, 어 맛있게 먹어.
이거 치, 치즈야?
음,
음.
야, 완전 매운데?
맛있다. 그러게.
물 줄까?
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대박 매워.
맛있는데? 아니.
아, 처음처럼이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매워.
<laughs> 어.
물 주세요.
이건 매우시면은 요거 같이 드시면.
어.
와,
와,
감사합니다.
대박.
감사합니다.
두부도 있어.
순두부야?
연두부예요.
아, 아.
연두부예요?
와, 세 개래, 세 개.
귀신 조커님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두 개래, 두 개.
가나요야, 가나요.
가나요래, 가나요.
브금 어떡해? 브금이 막 경건하대.
아멘.
되게 좋은데?
어, 또 두 개다, 두 개.
아, 소별달인이 아까 백 개 묻지 않았어요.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먹고 살라고 했지.
이거도 치즈 맛나.
진짜?
고일 때?
어?
고일 때요?
아니, 스무 살에 개그맨 데뷔하고
음.
개그맨 이후에 이제 프로그램 없어져서 먹고 살려고 시작했지.
음.
어느덧 육 년이 됐네.
근데 시청자 많고 잘 됐잖아요.
더 열심히 하지 지금은. 갈 곳이 멀다. 이제 내일 모레 서른인데.
음.
어? 그렇구나. 동안이시네요.
고맙다. 이십구 개 고맙습니다. 분위기가 다운됐나?
그러니까요.
인간극장이라는데요?
막 재미없다 그러는데.
그럼 오빠 가운데로 갈게. 그게 사람들이 우선 음, 그림도 그게 낫고.
음.
아이고, 아이고. 좀 옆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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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음, 음.
어, 오빠 오늘 땀을 좀 흘려가지고
네.
음.
땀 냄새 맡아볼래?
향긋한데요?
아 그래?
네.
<laughs>
로즈향 나는데요, 로즈향?
아 그래? 야, 밖에 어두워졌어. 밤 됐어. 음,
요즘 너무 더워, 더워가지고.
지금은 안 덥다. 에어컨 틀어서.
네, 맞아요.
음, 제이에스팡님 감사합니다. 젓가락 바꿨니? 수저 젓가락?
네, 바꿨어요.
어 그래?
셀프 만점?
아니 나는 안 바꾸는 게 좋지.
사람들이 아무래도 고- 고등학생들이라고 하면 이제 고삼이면 아무래도 그래도 십 대기 때문에 무시를 좀 많이 당하잖아. 네가 뭘 알아? 뭐 예를 들면 어 네가 뭘 알아?
고딩이 뭘 알아, 막 이런 거?
뭐 전 뭐가 될 거야? 그건 쉬울 것 같아 하는데 어른들이 요즘도 있니?
어른, 어른들이요?
궁금하다. 음, 니네가 이해하지 못하는 어른의 모습은 지금 어떤 모습이니? 자, 처음처럼 니도 백 개 고맙습니다. 어떤 모습이니?
뭐 있을까?
뭐, 뭐?
아, 그거 페북에 어떤 아줌마 할머니 때리는 때린 동영상
음.
때려가지고 오늘 검거됐대요.
있잖아요.
아, 그,
그 버스에서 할머니 때린 사람.
막 싸대기 막 때려가지고, 응.
아, 아줌마가 할머니를?
네.
막 욕, 욕 막 하면서.
그리 그리고 그래가지고 버스에서 버스 기사 아저씨가 내쫓았는데 거기 앞에 마늘 파는 할머니가 있었거든요. 근데 마늘을 막 던지고 또라이인 줄 알았어요.
음. 음. 왜 그래? 왜 그랬을까? 근데 니네들은 딱 보니까 어른들 공경하고 어? 그런 애들 착한 애들 같다, 야, 그치?
저희 착해요.
음.
응?
아우, 처음처럼 또 백 개 고맙습니다. 남녀공학이야?
아니요, 여고예요.
여고입니다.
여고. 여고면 남자말 기회가 많이 없겠다.
그렇죠.
음. 술 먹고 싶고 막 그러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뭐 이렇게 어른들이 하는 거 막 하고 싶지 않아? 담배도 한번 펴보고 싶고.
근데 이제 금방, 금방이에요.
맞아요.
한 칠 개월 남았나?
어, 평강 한의원님 백 개 고맙습니다. 그래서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아, 그건 아니죠. <laughs> 그냥, 저기, 아니, 아니, 동네.
어떻게 먹어봤어? 어, 놀이터 같은 데서? 동네 어디? 아, 호프집 같은데 그냥 들어가가지고.
호프집 같은데.
나도 그렇게 많이 했어. 중, 난 중이 때부터 술집 갔으니까.
응, 응.
어, 너는?
저요?
응.
한 고, 고삼?
고삼 때?
지금? 네?
지금?
네.
소주 먹어봤어?
아니요?
그럼 맥주?
예, 예.
너 뭐 양주 먹었니?
아니요, 맥주, 맥주. 막 그런 거?
어, 별로 안 좋아? 응. 친구는?
네?
친구는?
고이 때.
고이 때 한번 먹어봤지? 어때? 썩어? 이거 왜 먹나 싶고?
네, 정말, 네, 소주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음, 맞아. 근데 나도 처음에 먹었을 땐 소주가 무슨 맛으로 먹지 그랬는데 이제는 맛으로 먹는 것 같지가 않아.
<laughs>
어. 왜, 왜, 왜?
그냥 재밌어서 보고 있어요.
어, 이게 제일 맛있니? 밥이 안 나왔구나. 뭐 밥 먹을 게 없구나. 그러면 이게 또 나올 게 그거지.
네, 맛있어요.
잠깐만, 주먹밥 시키지 않았니?
주먹밥이랑 닭발.
근데 아, 오돌뼈가 따로 나온 거고.
네.
어, 밥을 먹어야지 애기들이.
음,
이거 브금을 신나는 걸로 바꿔달라고 할까요?
음. 음, 그럴까? 내가 할게. 사장님!
그래도 돼?
혹시 여기 배경음악을요 다른 걸로 좀 바꿔줄 수 있으세요? 조금 신나는 거나 뭐 그런.
어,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신나는 건데도 요즘 거는
아니요, 옛날 신나는 거. 어쩌다 마주친.
<laughs>
헤이!
오, 그 노래 알아?
네.
오. 요즘 애들 같지 않고 너무 착하대. 요즘 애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그것도 페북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요?
애들 막 개념 없고 선생님한테 성희롱하고 반말하고 막 저기 막 어?
아, 맞아, 맞아.
환자들한테 막 이상한 짓거리 노, 노숙자 발로 걷어차고 막 이런 거 보고.
맞아.